안녕하셨습니까? 사월 십구일 화요일, 오늘 성령론 가운데에 칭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의롭다라고 하는 말이 칭의죠. 칭이라는 말이 일컫다 그 말이죠. 그러면 의는 죄 없다 이 말이고, 그렇게 불리우는 것 칭의, 이것은 성령의 역사입니다. 그래서 성령론에서 이 칭의를 다루고 있는 거죠. 자, 성경에서 의롭다라고 하는 말이 나오는 이 자리들을 보면은 그 말이 이 의를 선사한다, 의, 의롭게 하다라는 뜻으로 사용이 되어집니다. 그러니까 이 의는 내 안에서 나오는 의가 아니고 외부로, 외부로부터 들어오는 의라, 이런 어, 생각을 하는 것이 옳겠습니다. 자, 의롭게 하다, 의를 선사한다 라고 하는 이 칭의는 다른 말로 말하면 죄인이 아니라는 선언이지요. 어, 칭, 이것은 선언이고, 의, 이것은 죄 없다라고 하는 말이니까, 그래서 칭의는 죄인이 아니라 라고 하는 이 선언인데, 이렇게 칭의로 이렇게 받은 사람은 하나님 앞에서 생존의 권리를 허락받는 일이지요. 왜냐하면 죄인은 하나님 앞에 설 수 없고 또 하나님 앞에 살 수 없는 거죠. 그런데 죄 없다 라고, 죄인이 아니다 라고 칭의 이렇게 선언을 받았으면 이제는 하나님 앞에서 살 수 있다, 하나님 앞에서 생존의 권리를 허락받았다라는 의미로 해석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것은 순전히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공로로 인하여 우리가 칭의를 받게 된 것이죠. 의롭다고 이렇게 칭함을 얻는다는 뜻이지요. 자, 칭의의 본질과 특징에 대해서 봅니다. 칭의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전가하여 예수 그리스도가 가지고 있는 그 의를 넘겨주어서 의롭다고 선언하는 법정적 선언이요 재판적 선언입니다. 원래 이 칭의나 이런 말들은 다 법적 용어이죠.
재판, 법, 법적 용어이니까 재판적 선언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어요. 원래는 죄인인데, 그런데 그 죄가 다 깨끗해져서 죄를 찾을 길이 없어요. 그러면 재판정에서는 그 사람에 대해서 죄 없다라고 선언을 할 수밖에 없는 거죠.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가지고 계시는, 원래부터 가지고 계시는 의로움, 그 의로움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에게 그 의를 전가해 줘요. 어, 옮겨 주어요. 가져다 주어요. 그래서 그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자신에게 적용해서 의롭다고 선언을 얻게 되어지는 경우지요. 그렇게 되어지면 이제는 죄인이 아니다. 그러면 죄의 책임이 없지요. 다시 말하면 죄책이 제거되어진다는 사실입니다. 혹시는 면제되어진다는 사실이에요. 이건 대단한 신분의 변화인 것이지요. 자, 법정에 들어갈 때만 해도 수갑 차고 들어가고 포승을 차고 들어가는데, 그런데 이 법정에 들어가서 아, 그곳에서 나를 대신하는 분이 내가 저 사람의 죄값을 다 치루었다. 저 사람이 빚진 것을 내가 다 갚았다. 저 사람은 이제는 빚쟁이가 아니다. 이렇게 해서 그 사람이 빚, 빚이 없는 사람, 그러면 죄를 다 벗어버린 사람이 되어져서 법정에서 그 사람을 향하여 당신은 이제는 죄가 없다. 죄인이라 할 것 없다. 석방! 이렇게 하게 되면 죄의 책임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죄책의 제거 혹은 면제가 되어져서 그 사람의 신분이 변화되어진 거죠. 들어올 때에는 포승줄을, 포승줄에 묶이거나 수갑을 차고 들어왔을지 몰라도 나갈 때에는 다 벗고 나가는 거죠. 완전히 자유인으로 나가게 되어지는 거죠. 그래서 죄인이 아니라는 이런 선언이 되어지니까 죄책이 제거되어지고 이제는 의롭다고 인정을 받는 거예요. 의인, 의롭다고 인정을 받는 겁니다. 죄인의 신분이 변화해서 의인이 되었으니까 이제는 하나님 앞에 설 수 있게 됐다. 하나님 앞에서 살게 생존의 권리를 허락받게 되어졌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자, 칭의는 죄책의 변화입니다. 죄인의 신분에서 변화되어지고 죄의 책임을 벗어나게 되어져서 이게 다 변화가 되어지는 이야기입니다. 자, 제삼 절에 칭의의 요소를 보겠습니다. 칭의에는 적극적 요소와 소극적 요소가 있겠습니다. 자, 소극적 요소는 무엇이냐?
칭의의 근거가 어디 있느냐로 따지는 겁니다. 칭의의 근거는 예수 그리스도의 의죠. 예수 그리스도의 의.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의 의가 무엇이냐? 어떤 의냐 하면 예수 그리스도는 이 땅에 오셔서 어, 우리에게서 일컬음 받는 그분의 이름이시지요. 예수 그리스도. 그럼 이 땅에 오셔서 그분은 모든 율법을 다 성취하셨다. 율법을 다 성취하셨다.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서 얻어진 의다라고 하는 거죠. 모든 율법을 다 이루는 자, 그 사람이 바로 의인인데 사람치고 율법을 어기지 못할 사람이 없어요. 다 어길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는 이 땅에 오셔서 율법을 다 성취하셨다. 그러므로 얻게 되어지는 것이 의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의를 가지고 계시는 거죠. 그래서 적극적으로 이 의를 법적으로 어, 그를 믿는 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에게 옮겨주어요. 옮겨주어서 그 사람들이 죄 없다고 어, 선언을 받게 되어져 칭의 되어지는 것이다 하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자, 소극적으로는 죄 용서를 받았다는 사실입니다. 자, 이 그리스도의 의에 근거해서 법적으로 죄인이 아니라 라고 하는 것이니까 용서죠. 뭐. 예, 소극적으로는 죄 용서가 된다. 그리스도의 의를 하나님이 선물을 해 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에게 선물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용서하신 것이고, 이것은 우리가 어떤 것을 해서가 아니고 우리가 아무것도 한 것이 없지만은 우리에게 거저 주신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것은 은혜다 이렇게 부르는 것이죠. 이렇게 죄의 책임이 면제되어지고 없어지게 되어졌으니까 그러면 이제 우리 성도들은 이제 마음대로 또 죄 짓고 살아도 되는가? 이게 문제예요. 이 대목이 우리가 참 조심해야 될 문제입니다. 이제 우리 나는 모든 죄를 용서받았다. 이제 예수 이름으로 이제 용서만 구하면 모든 죄는 용서받게 되어지니까, 그러니까 이제는 활발하게 마음대로 죄 짓고 살아도 되는가? 그것이 결코 아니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이것을 악, 악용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것은 죄, 죄책이 전적으로 제거되어지고 다 용서되어졌다고 이렇게 받은, 은혜로 받은 이 구원을, 구원에 대해서 악용하는 것은 결코 용납할 수, 할 수 없는 일입니다.
지은 죄는 늘 회개를 해야 되는데 이 회개는 어, 진정성이 있어야 돼요. 그냥 입술로만이 아니고 임시방편이 아니고 이 회개는 진정성이 있어야 됩니다. 자신의 전 인격을 걸고 회개를 해야 되는 것이고 다시는 반복하지 않겠다고 하나님께 약속하는 일이 되어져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 회개하는 일에 있어서 너무 쉽게 생각하는 사람들, 그럼 아침 죄 짓고 저녁에 회개하고 또 다음날 또 같은 죄를 짓고 또 회개하고 그 다음날 또 같은 죄를 짓고 또 회개하고, 이것은 회개가 아니죠. 회개라고 말할 수가 있는가, 말할 수 있지 않아요. 그냥 잠시 반성했다가 또 짓고 또 짓고 그렇죠. 그러면서 핑계대기는, 아, 마음으로는 원이지만은 육신이 연약해서 그렇다. 이건 우리가 할 이야기가 아니에요. 이건 예수님께서 그 잠자는, 잠자고 있던 이 제자들을 불쌍히 여겨서 예수님 입장에서 말씀하신 것이지 우리 입장에서 할 이야기가 아니죠. 나는 죄를 안 짓고 싶은데 아, 육신 연약해서 어쩔 수 없이 죄를 지었습니다. 이런 이야기는 우리가 할 이야기가 아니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어찌하든지 잘못되어져서 어, 죄를 짓게 되어지면 철저하게 회개하고 다시는 안 해야 되겠다고 그 마음을 다짐을 하고, 또 죄를 짓게 됐다면 정말 이제는 더 마음 아파하고 더 크게 회개해서 아이고 이전에 내가 회개하기 싫어서 이런 죄는 내가 안 지어야겠다 할 만큼, 그럴 만큼 철저하게 회개할 수 있어야 되는 거죠. 자, 이렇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힘입어서 전가받아서 우리가 죄사함 받고 하나님께 죄사함 받고 용서받고 의롭다고 인정이 되어졌다. 칭의를 받게 되어졌다. 또 우리가 하나님께 가는 길은 예수 그리스도의 피에 근거해서 갈 수밖에 없죠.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에서 흘리신 그 피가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게 되어졌습니다. 우리가 그 피로 인하여서 우리의 모든 죄들이 다 깨끗하게 되어졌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에 근거해서 우리가 회개 기도해야 돼요. 회개 기도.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어, 십자가에서 흘리신 피로 우리가 죄사함 받게 되어지는 이 일을 믿, 믿어야 돼요. 믿어야 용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통하지 아니하고는 하나님 앞에 나아갈 길이 없다. 이렇게 보고 반드시 그리스도의 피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고 기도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렇게 회개 기도 할 수 있어야 되겠다는 것이죠. 자, 칭의의 적극적 요소는 하나님의 자녀 되는 겁니다. 우리가 의롭다고 칭함을 받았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다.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게 되어졌다. 그래서 하나님의 양자가 되어졌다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양자 되어졌다.
로마서 팔 장에 보면 어, 양자의 영을 받았으니 이렇게 말합니다. 양자. 양자는 본 아들과는 달리 본 아들은 아니지만 법적으로 본 아들과 다름이 없는 똑같은 권리, 의무와 권리를 갖는 이런 어, 외부로부터 얻은 아들이죠. 나정, 후천성 그런 그 아들이 되어지는 거죠. 그, 그 근거는 하나님, 하나님의 아들의 영이 우리에게 오셨어요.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가 그, 그 아들의 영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양자의 영을 얻었다. 그래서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른다. 어디 감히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습니까? 우리가 양자 되어졌기 때문에 하나님을 아버지라, 아빠라 이렇게 볼 수 있게 되어진 것이죠. 이 사실은 아들의 영이 우리에게 오셨다. 아들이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영이 우리에게 오셨다는 것을 증거하고 있다. 그래서 칭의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 되는 것이다. 쉬운, 쉬운 일이 아니죠. 이 칭의가 대단한 일이고 놀라운 일이죠. 자, 칭의 되어짐으로 인해서 두 번째로 적극적 요소는 영생의 자격을 얻게 되어졌다. 영생. 영생의 자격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의 후사 되는 것인데, 양자는 본 아들과 마찬가지로 법적인 권리가 똑같습니다. 전혀 다를 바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후사라고 하는 말은 본래 그리스도가 모든 것을 다 상속받게 되어 있었지만은 그 그리스도, 그 아들의 영이 우리들에게 와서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 아빠, 아버지라고 어, 부르게 되어짐으로 우리가 모두 다 아들이 되어졌어요. 양자이긴 하지만, 양자이지만 하나님 앞에서 아들이다. 법적으로 전혀 차이가 없는 그런 권한을 갖게 되어지고 혜택을 얻게 되어지는 거죠. 그래서 태어나지만 거기서 하나님 아버지에게서 태어나지 않았을 뿐이지, 출생하지 않았지, 다 법적으로는 어, 그 본래 아들과 전혀 다를 바 없이 혜택을 받게 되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의 후사가 되어졌고 그리스도와 함께 아들의 자격으로 아버지 앞에서 어, 섬김으로 영생을 얻어 살게 되어집니다. 영생토록 그렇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모든 축복을, 복을 누리게 되어졌다는 사실이죠. 그래서 영생의 자격은 하나님의 아들 되었기 때문에 그렇고, 하나님의 아들 되어졌으면 그리스도의 영이 우리에게 임하여 왔고 그 아들의 영이 우리에게 임했으므로 우리도 그리스도처럼 하나님을 향하여 아버지라 부를 수 있게 되어졌고, 그러기 까닭에 이제 하나님께서 그 아들에게 주신 후사 그 모든 것을 우리도 똑같이 받을 수 있게 되어졌다는 사실이 되겠, 이것이 다 적극적 칭의의 요소가 되어줄 수 있겠습니다. 우리 이렇게 놀라운 신분의 변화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이것을 기억하시고 우리가 오늘 또 참 마음의 뿌듯함을 가지고 가득 찬 그 행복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서 믿음의 생활을 잘 해 나아가십시다. 오늘 하루도 승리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